나무 뒤. 나이스!
나이스.
첫 번째 팀 개꿀 육 킬이다. <laughs> 아, 개좋아, 개좋아. 누가 낙하산 타고 쭉 다니고 있어.
저거. 기차 온다.
차, 이렇게.
어, 기차 위에서 파밍 된다던데.
막 누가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아!
가볼래? 아! 아, 깜짝이야. 이하 타고 바로 주네.
기차 왔다.
가는 거야?
왔다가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아, 가는 것도 있고 온 것도 있네. 뭐야, 뭐야, 뭐야.
차 한 대 한 봐둬봐야겠다.
음.
차 터지지 않아?
터지진 않고 첫 번째 차는
터짐, 터짐.
밀리, 밀리다가 터질걸?
아닐걸?
응, 터짐, 터짐.
첫 번째 차가?
차를 이렇게
몰라? 두 대, 두 대 갖다 놔볼까?
이렇게 놔두면 돼?
음.
팔 배랑 육 배랑 바꿀 사람.
어, 저요.
저야.
팔, 육 배 있긴 함?
저요.
먼저 떨어뜨려.
아저씨, 나 육백.
사 배잖아, 너. 차 소리, 차 소리! 님!
쳐서 쳐서.
백사십오.
뭐야. 다른 팀 또 쏘는데?
어디로 간대? 간다.
여기로 왔어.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쪽 기차도 온다.
아, 왜 지금 맞지? 왔어, 왔어. 아,
오케이.
기차는 아무도 없음.
이거 기차로, 기차 쪽으로 가봐. 연막 뿌리고.
어, 차 밀린다. <laughs> 터졌다. 날아간다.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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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차 두 대 날아갔어. 와, 옆에 빌라 개 많이 내렸어.
그렇지. 어디?
빌라. 핑 찍었는데.
빌라는 원래 많이 오잖아.
안.
아님? 오케이.
아니요.
음.
빌라의 동생은?
마이크 차단해둠.
개노잼. 개노잼이네.
차단해둔대.
자, 너무하다.
그래서 누구예요, 동생?
너가 분위기 띄워. 영해줘.
그래서 동생 누구예요?
누구냐고 뭐.
동생 누구냐고요?
개 삐졌다.
<laughs> 말을 안 해. 음.
음.
삐졌냐? 삐졌냐?
<laughs> <laughs> 야, 왜냐? <laughs>
아, 막 쏘는 거 봐. 어이가 없네.
<laughs>